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스트라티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티스 어저께 코인 시장에 큰 폭의 조정이 왔지만 스트라티스만큼은 지속적인 펌핑을 주고 다시 윗꼬리 달고 추가적인 상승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스트라티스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좀 보여줄 수는 있지만, 일단 여러분들 현재 스트라티스 아직까지 상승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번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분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지만 내가 들어가는 진입 타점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차피 추가적인 펌핑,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전체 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펌핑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느 매수 타점에 진입을 해야 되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셔야 되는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flag 패턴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펌핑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일봉 차트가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4시간 봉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전 고점을 갖다 뚫기 위해서 retest 하는 과정들이 계속 발생됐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지 4시간 봉에서 나와 있는 패턴에서는 추가적으로 내가 진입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을 잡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프레임에 1시간 봉으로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1시간 봉을 체크를 해봤더니 여기서 좀 해답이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1시간 봉에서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지지되는 구간과 상승 나왔던 고점 구간이 연결해서 딱 봤더니 현재까지 50%와 60% 구간까지는 조정받지를 않았다. 그렇다면 여기서 보여지는 모습은 최소 이 구간까지는 조정을 주고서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펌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진입하실 때 구간은 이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하지만 추가적으로 50%에서 60% 구간 밑으로도 조정폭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진입하고 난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저항과 지지받는 이 구간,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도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50%, 60% 이 구간을 갖다가 어느 정도 조정 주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펌핑 분명히 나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구간에 진입하셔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경우에는 지지되는 저항과 지지받는 이 구간과 이 구간까지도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스트라티스 그동안에 조정받고 난 이후에 펌핑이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분명히 큰 수익 갖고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6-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실시간으로 차트의 흐름, 그 다음 세력들의 흐름 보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고 스트라티스 공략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다 같이 함께 스트라티스 공략해서 수익 보고 나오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6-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드렸기 때문에 3박자 모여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신 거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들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2월 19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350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100% 급등했습니다. 11월 달에 제로엑스, 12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56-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1월에 제로엑스, 12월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1월에 또 급등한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